서로 같이 자극을 해줘야 되는데 한쪽의 호르몬만 자극을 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자궁내막증이나 자궁내막암이나 또 다른 문제를 만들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트리니티 양원장입니다. 오늘은 무월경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우선 무월경이 뭔지 말씀드리면 평소 자기 생리 기간의 3배, 3사이클이 생리가 없거나 아니면 6개월 이상 생리가 없는 경우를 무월경이라고 진단을 하는데요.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될 것은 우선 임신을 했는지 아닌지를 꼭 먼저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임신이 아닌 게 확인이 되면 초음파를 보고 난소에 혹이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난소가 여성 호르몬을 분비하는 곳이기 때문에 거기서 문제가 생기면 가장 흔하게 무월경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확인해야 될 것은 혈액 검사를 통해서 호르몬 문제가 있는지 호르몬 수치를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요. 갑상선 호르몬이 감소하거나 아니면 프로락틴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있거든요. 이 호르몬 수치가 증가하거나 그런 경우에도 무월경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 프로락틴 호르몬 수치가 증가하는 경우는 비교적 흔하게 발견이 되고요. 만약 그 수치가 정상보다 많이 높으면 뇌하수체 종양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뇌 MRI 검사도 꼭 해보셔야 돼요. 뇌하수체 종양으로 생긴 무월경은 호르몬 약을 드시면 일시적으로는 개선이 되고 생리가 돌아올 수 있긴 한데 약을 끊으면 다시 무월경이 반복이 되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꼭 MRI를 촬영을 해보셔야 됩니다. 초음파 검사에서도 이상이 없고 호르몬 검사에서도 전부 다 정상이라고 하면 그 다음에 원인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과도한 운동이나 과도한 스트레스 아니면 심한 체중 변화가 있거나 식욕 부진이 있는 경우에도 무월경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뇌 시상하부 쪽에 문제가 있는 경우인데 심각하지 않다고 하면 다시 생리가 돌아오고 회복이 될 수 있어요. 약을 먹어도 반복이 되고 생리 기간이 좀 길어진다고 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뇌 MRI 검사를 해서 뇌에 문제가 있는지를 확인을 좀 해보셔야 돼요. 결론을 말씀드리면 무월경이 반복된다는 것은 호르몬이 서로 다 작용을 해야 되고 서로 같이 자극을 해줘야 되는데 한쪽의 호르몬만 자극을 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자궁내막증이나 자궁내막암이나 또 다른 문제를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생리를 한번 건너뛰었다 그러면 너무 오래 방치하지 마시고 병원에 가서 호르몬 검사를 꼭 해보시고 초음파 확인을 꼭 해보시기를 권장해드립니다. 네, 오늘은 무월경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흥미있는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트리니티 양원장이었습니다.